이 구절에서 하나의 의문이 있죠. 아무리 남자들이 할례를 받았다고 해도 어찌 두 명의 사람이 성읍 전체 남자를 몰살시킬 수가 있습니까? 성경의 기록이니까 믿어야 하겠지만은 받아들이기 쉽지는 않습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일 절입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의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는데 그 땅의 추장 세겜이 디나를 보고 집으로 끌어들여 강간을 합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여자를 좋아하는 경우에 결혼 승낙을 받기 위해 먼저 여자를 강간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습니다. 또한 당시 수메르 법에 의하면은 여자가 강간당했을 때 부모는 그 강간당한 딸의 의지와 관계없이 강간한 자와 결혼을 시킬 수가 있었죠. 오 절입니다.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함을 들었으나 자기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야곱의 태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가나안 족속이 자기 딸을 강간했지만 야곱은 잠잠히 있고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습니다. 잠잠했다라는 말은 원문에서 벙어리가 되다, 침묵하다라는 뜻이죠. 딸이 당한 비극 앞에서 야곱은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는 벙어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왜 야곱은 이런 지경이 되었습니까? 창세기 삼십삼 장 십팔 절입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 크시타에 샀으며.
이 사건이 발생하기 전인 창세기 삼십삼 장을 보면 야곱은 세겜 성읍에 이르러 거기서 부동산을 매입하고 장막을 치고 거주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야곱이 밭을 산 주인이 바로 자기 딸을 강간한 세겜의 아버지인 하몰의 아들들의 밭이었죠. 지나가는 불량배나 재산이 없는 사람이 아니고 자기에게 밭을 판 그 성읍의 가장 재력 있는 집안입니다. 이방인인 야곱으로서는 무시할 수가 없는, 그것도 성읍의 가장 높은 지위의 추장이 이런 일을 행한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딸 디나를 강간한 사람은 바로 그곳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추장입니다. 그리고 그 추장이 자기 딸을 사랑하죠. 이 일이 결혼으로 성사가 된다면 야곱은 그 지역의 추장을 자기 사위로 얻게 되는 것이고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이방인으로서 안전도 보장받게 될 것입니다. 딸 하나를 줌으로 인해서 받게 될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야곱이 부인할 수는 없죠. 게다가 야곱을 찾아온 하몰의 제안은 더욱 달콤합니다. 서로의 딸을 데려감으로 세겜 이 땅에서 매매도 하고 기업을 늘리라는, 어찌 보면은 야곱이 벧엘로 가지 않고서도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지 않고서도 하나님의 도움이 아닌 가나안 사람 하몰의 도움으로 인생의 평안을 누리고 보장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로 인해서 자기 딸을 강간한 추장과 그의 아버지 하몰의 제안 앞에서 야곱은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이십 년을 고향을 떠나서 고생을 했던 야곱, 아마 속으로는 이 기회야말로 재산을 늘리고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야곱의 아들들은 자기들의 누이가 강간당했음에 대해서 이들을 용서할 수가 없었고 이들을 다 죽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야곱의 아들들은 거짓으로 세겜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아야 결혼을 허락하겠다라고 함으로써 성읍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받게 되죠. 이십오 절입니다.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몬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지금이야 할례를 행한 경우에 부분 마취를 한 후에 할례를 행하기 때문에 고통스럽지 않지만 당시에는 마취 수술이 아니었고 수술용 메스도 없었고 출혈이 심한 경우 지혈할 수 있는 의료 기술도 부족했습니다. 따라서 다 큰 어른이 할례를 받는 경우 고통이 심했고 수일 동안 꼼짝도 하지 못했는데 그 틈을 타서 시므온과 레위는 칼로 성읍에 사는 모든 남자를 다 죽여버리고 야곱의 다른 아들들은 시체가 즐비한 피비린내 나는 그런 성읍에 가서 모든 짐승뿐만 아니라 재물도 갈취하고 사람들까지 포로로 잡아왔습니다. 이 구절에서 하나의 의문이 있죠. 아무리 남자들이 할례를 받았다고 해도 어찌 두 명의 사람이 성읍 전체 남자를 몰살시킬 수가 있습니까? 성경의 기록이니까 믿어야 하겠지만은 받아들이기 쉽지는 않습니다. 창세기는 생략이 되었지만은 이 사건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이 된 야살의 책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할례받은 남자는 육백사십오 명이었다. 하지만 하몰의 아버지인 페레드의 아들들인 여섯 형제들은 할례받지 않으려고 했다. 세겜이 할례받지 않기 위해서 숨어있던 여덟 명의 남자를 억지로 할례받게 하려 하자 여섯 형제들이 칼로 세겜과 아버지 하몰도 죽이려고 했다. 이에 하몰과 세겜은 자기들이 행한 것을 후회하면서 자기들의 몸이 회복되어 강해지면 야곱을 치겠다고 한다. 그 말을 야곱의 딸 디나가 듣고 야곱에게 전하자 야곱의 아들들은 자기들을 치겠다는 그 말에 분노하여 내일까지 성읍에 한 사람도 남김없이 칠 것이라 말한다. 그리고 숨어있던 할례받지 않은 자 이십 명과 싸워 열여덟 명을 죽이고 성읍의 모든 남자를 다 죽였다. 세겜 남자들이 멸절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아모리의 일곱 왕들이 만 명이나 되는 군대를 모아 야곱과 싸우러 왔다. 이에 헤브론에 있던 이삭의 모든 종들과 야곱의 아들들과 종들이 모든 종류의 무기를 갖추고 싸우려 갔고 이삭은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다. 그런데 아모리 왕들에게 조언하는 사람이 히브리인과 싸우지 말라 한다. 두 사람이 성읍 전체를 멸망시킨 것은 사람의 힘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는 여호와가 함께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만 명의 군사가 나선다고 해도 만 명의 천배의 군대를 동원해도 여호와를 이기지 못할 것이라 말을 하므로 이들은 전쟁에서 물러갔다.
내용을 정리하면은 아무리 할례를 받았다고 해도 단 두 명의 사람이 성읍 전체를 멸망시킨 것은 결국 하나님이 하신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사람들과 통혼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에서의 위협에서 벗어난 야곱, 하지만 이젠 가나안 족속으로부터 공격당할 위험에 처했습니다. 왜 이 사건이 야곱에게 발생했습니까? 왜 하나님은 야곱의 딸이 강간당하는 것과 아들들이 세겜 성읍 남자들을 몰살시키는 것을 허락하셨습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야곱의 약속 불이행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지키고 계시지만은 정작 야곱은 하나님께 말씀드린 그 약속을 이행치 않음이 원인이었죠. 창세기 삼십삼 장 십팔 절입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 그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이 구절에서 야곱의 행함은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평안히 세겜에 이르렀고 그 땅을 추장의 아버지 하몰로부터 샀고 장막까지 쳤기 때문이죠. 야곱은 제단까지 쌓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삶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평안히 정착을 하고 있고 부동산도 취득했고 제대로 제단을 쌓고 하나님도 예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꿈속에 나타나사 야곱에게 주기로 약속하신 땅은 이곳 세겜이 아니었습니다. 야곱 또한 평안히 이곳으로 돌아오게 인도해 주시면 여호와께서 자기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라 하였고 십분의 일을 반드시 드리겠다 약속을 드린 그곳은 세겜이 아닌 벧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셨죠. 하지만 야곱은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왜 야곱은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자기도 하나님과 언약을 한 벧엘로 돌아가지 않고 세겜에 머물렀습니까? 세겜은 예루살렘에서 약 육십사 킬로미터쯤 떨어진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에 위치한 곳으로 땅이 매우 비옥하고 거민들이 많이 왕래해서 매우 살기 좋은 육신의 조건이 잘 갖춰진 곳이죠. 육신의 눈으로 본다면 야곱이 하나님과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벧엘로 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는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긴 것으로 보입니다. 적어도 겉모습은 그렇죠. 세겜에서 제단을 쌓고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뜻이죠. 제단을 드리는 정성도 지극하고 제단의 이름을 짓는 그의 고백 또한 훌륭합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세겜의 부동산이 있었고 장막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으로 하여금 세겜을 지나 벧엘에 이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세겜에서 멈추어 버렸습니다. 세겜의 남자들을 전멸시킨 사건으로 목숨의 위협을 느낀 야곱에게 하나님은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참으로 살기 좋은 이 세상, 근심 걱정 없이 인생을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 이 세상. 하지만 세상을 향한 야곱의 꿈은 딸 디나와 세겜 남자들의 살육 사건으로 인해서 산산이 깨어져 버리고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의 복수로 인해서 멸망당할 죽음의 공포에 둘러싸여 버렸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음성이 있죠. 야곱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고 하십니다. 세상을 향한 소망과 의지가 죽음의 공포로 돌변해서 야곱을 에워쌉니다. 이때 주저앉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때는 자주 찾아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했는데 이대로만 간다면 참으로 행복할 것 같은데 그 세상을 향한 기대가 세상 사람을 향한 소망이 변해서 내게 실망으로 다가오고 공포로 다가옵니다. 그때 낙심치 말라 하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다시 일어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벧엘로 올라가라고 하십니다. 지도상에서 세겜은 북쪽이고 벧엘은 남쪽이죠. 벧엘은 올라가는 곳이 아니고 지도상에서는 내려가는 곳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반대로 말씀하십니다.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세겜으로 가는 것이 올라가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세겜을 향해 가는 것은 내려가는 것입니다. 인생 하락의 길이죠. 실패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을 향해 가는 것은 멸망으로 가는 길입니다. 하지만 벧엘로 가는 것은 인생 하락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는 것은 인생 하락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인생 성공으로 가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이르는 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푯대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겜을 떠나라. 그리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벧엘로 올라가라.